지난 주일에 주일 설교 말씀에서 말세의 때는 노아의 때와 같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노아의 때는 그 특징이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그렇게 하였다고 했는데요. 먹고 마시고 장가 시집 가는 것이 문제냐? 그것은 문제가 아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다 육적 생활에 취하여 있는 것이고 또 그냥 현세적인 삶에 몰두하는 것이지 조금 더 영적이고 또 내세적인 것에 대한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노아의 시대 사람들은 그렇게 그렇게 살다가 영적인 것은 조금도 깨닫지를 못하고 홍수가 와서 온 땅에 홍수로 심판을 받을 때에 그때까지도 깨닫지 못하였다고 하여서 이 말세의 때 주님의 날이 될 때에도 역시 그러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3장 말씀에서 말세가 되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된다 하면서 무려 19가지의 상태를 이야기하였습니다. 제가 19가지 말씀을 드릴 때에 나는 과연 거기에 몇 개가 해당되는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세가 되면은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한다. 둘째는 돈을 사랑한다. 셋째는 자랑을 한다. 넷째는 교만하다. 다섯째는 비방한다. 여섯째는 부모를 거역하며, 일곱 번째는 감사하지 아니하며, 여덟 번째 거룩하지 아니하며, 아홉 번째 무정하며, 열 번째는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11번째는 모함하며, 12번째는 절제하지 못하며, 13번째는 사나우며, 14번째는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15번째는 배신하며, 16번째는 조급하며, 17번째는 자만하며, 18번째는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19번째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내용들을 보면은 이것이 결코 먼 훗날에 일어날 그런 일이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사람들의 모습이며, 어쩌면 이것이 현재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과 많이 닮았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말세가 되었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역시 이 말세가 되면은 사람들의 그 심령 상태가 이렇게 이렇게 되리라 하는 세 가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 심령 상태를 자세히 보면서 우리는 절대로 이렇게 되지 말아야지 하는 그런 결단이 오늘 분명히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씩 하나씩 볼 때에 우리의 심령 상태가 정말 저렇게 변해서는 안 된다. 우리가 더욱더 깨어 있어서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어서 말세의 사람들의 그 모습과 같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이제 깨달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말세의 사람들의 심령 상태가 깊이 병든 상태가 됩니다. 어떻게 병든 상태가 되는가 하면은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이 세대를 비유로 말씀하기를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서 자기 친구들을 이제 불러서 말하기를 너희를 향하여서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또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그 심령이 아주 무감각해져 버렸다는 뜻입니다. 누가 기뻐서 막 좋아하고 박수를 치고 하면은 같이 기뻐서 박수를 치고 좋아해 주어야 하는데 그냥 멀뚱하니 바라만 보고 있고, 또 누가 슬픈 일이 있어서 눈물을 지으면은 나도 따라서 울어줄 수 있는 그런 심령이 되어야 하는데 그런 심령이 되지 못하고 이 심령이 그냥 무디어져 버리고 말았다는 뜻입니다. 이번에도 집중호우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서 참 사람들의 마음을 좀 안타깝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 홍수로 죽고 하는 사람들이 어려운 형편에 살고 있는, 반지하에 살고 있는 사람이 물이 들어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죽었다든지 하는 그런 이야기들인데요. 그런 뉴스를 보면서도 우리 마음이 어떤가 가만히 살펴보면은 그건 내일도 아니고 나하고 상관없는 사람이고, 그러니 조금 더 우리 마음에 안타깝다든지 아니면 정말 불쌍해서 어쩌나 하고 하는 그런 심령이 생기지 않는다면은 정말 우리의 심령도 많이 메말라 있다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우리는 과연 언제 그렇게 깊은 눈물을 흘린 적이 있는가 생각해 봐야만 합니다. 물론 우리가 가장 좋은 눈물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찬송하면서 그 찬송의 가사에 은혜가 되어서 눈물을 흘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까 우리가 세 곡의 찬양을 불렀는데요. 그 찬양들이 다 참 우리의 그 심령을 향하여서 노크를 하는 그런 찬양이지요. 우리는 다 그렇게 힘들게 어렵게 살아가고 있을 때에 우리는 절대로 홀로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이제 고백하면서 누군가 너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다. 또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그런 가사를 보면은, 아, 정말 내 마음이 그렇구나, 내가 그렇게 힘들구나, 또 힘든 사람이 있구나, 힘든 사람을 좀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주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이제 이 감동의 마음의 감동이 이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깊이 병들면은 남을 향한 반응이 점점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저 자신, 그리고 자신의 가족, 그 정도만 이제 생각을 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가족에 대한 기도는 아주 깊이 간절하게 그렇게 하지만은 다른 성도들을 향하여서 또 다른 이웃에 대하여서 우리가 그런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그런 깊은 간구함이 이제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암으로 투병 중에 있는 성도들이 이제 여러 명 있고 이렇게 하는데요. 또 우리 교인의 가족이 또 역시 암으로 인하여서 투병 중에 있는 분들도 이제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 가족은 그 한 사람의 가족의 아픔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모릅니다. 우리 권사님들이 이제 그것을 좀 더 많이 알고 그런 사람들에 대하여서도 좀 같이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또 저한테도 이제 좀 말씀해 주셔서 같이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권사님들이 기도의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럼 권사님들이 정말 내 기도의 제목, 매일 하는 그들의 제목에서 그 안타까운 사연을 알고 투병 중에 있는 사람, 아니면은 마음으로 상처받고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하여서 그 기도가 더 깊어져야만 합니다. 더 넓어져야만 합니다. 넓어진다고 하는 것은 더 많은 사람들을 알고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그 사람이 바로 우리 운남교회의 권사님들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그 사람들이 모를 수도 있겠죠. 그러나 나는 당신을 알고 당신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당신을 위해서 내가 진심으로 당신의 어머니를 위해서 또 당신의 그 자녀를 위하여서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우리의 심령이 병들지 않는 상태, 즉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고 웃는 자들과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그런 심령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그 심령, 안타까워하고 정말 애써 기도해주고 같이 슬퍼해주고 하는 그런 심령이 우리에게 있다면은 결코 우리는 그 말세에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안에서 구원받은 자의 삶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두 번째 이 세대의 사람들의 그 심령은 아주 지극히 이기주의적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본문 18절 19절에 보면은 세례 요한이 이 세상에 와서 먹지도 마시지도 않으니 귀신 들렸다 그렇게 사람들이 말하고, 예수님이 오셔서 먹고 마시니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긴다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도 흉을 보고 비난하고, 또 저렇게 해도 역시 흉을 보고 비난을 하고, 그것이 바로 이제 이 마지막 시대의 그런 인간의 모습입니다. 말세의 사람들의 특징은 굉장히 불평불만이 많고 또 자기 마음에 안 들면은 비난을 합니다. 우리가 뉴스를 가만히 보면은 얼마나 불평불만이 많은지 모릅니다. 모두가 서로 남을 헐뜯고 그리고 남을 위해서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하는 그런 것은 별로 없고, 그저 잘못되었다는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가 생각해 보면은요, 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그런 이기적인 생각 때문입니다. 자기 생각이 옳고 자기가 판단하는 것이 옳고 자기는 괜찮고 남들은 괜찮지 않고 남들은 잘못되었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난이 참 많습니다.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티만 보고 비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당시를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날 세례요한이 광야에 나타났습니다. 400년 만에 그 땅에 선지자가 나타났습니다. 모든 백성들은 세례요한에 대한 기대감, 세례요한을 의지하는 마음이 대단했습니다. 세례요한에게 가서 물로 세례를 받고 자기 죄를 회개하고, 사람들은 세례요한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세례요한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찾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귀하고 고마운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런 세례요한을 보고도 귀신 들렸다고 말하는 사람, 세례요한을 죽이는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얼마나 고마운 일을 많이 했습니까? 예수님이 고쳐준 병자들이며 또 예수님이 용서해준 그런 죄인들이며 또 예수님이 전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밀의 말씀들, 얼마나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기대하고 위로받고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했는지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아 몰려다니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을 끊임없이 비난하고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저 책 잡아서 예수님을 궁지로 몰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생각을 좀 넓힐 수 있어야 됩니다. 아주 우리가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게 되면은 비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생각이 너무 옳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 주장으로 살아가게 되면은 도무지 남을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중심을 버리고 하나님 중심이 되어야 하고, 내 중심을 버리고 그래서 교회 중심이 되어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교회를 생각하고 나를 좀 더 낮추고 희생시킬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가장 마음이 넓어야 할 분들은 물론 권사님들이죠. 우리 권사님들이 자기 주장만 하는 이기적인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자기가 다 잘하고 있고 의롭다고 하는 생각을 버려야만 합니다. 주님을 위하여서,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서 더 희생하고자 하는 마음이 되어야만 합니다.
내가 자꾸 드러나려고 하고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고 하기 때문에 결국 많은 성도들을 오히려 상처를 주는 그런 직분자가 되어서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이 말세의 특징은 사람들이 회개하지를 않습니다. 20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한 고을들이 회개하지 않았다. 그곳이 어딘가 하면은 바로 고라신, 벳새다, 그리고 가버나움이라는 고을입니다. 이 고을들은 다 이 갈릴리 바다의 북동쪽에 위치해 있고, 가버나움 같은 곳은 예수님이 그 선교의 전진 기지로 삼고 거기서 가장 많은 활동, 가장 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고라신이라는 고을이나 벳새다라는 고을이나 또 가버나움이라는 고을 사람들은 그렇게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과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을 들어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얼마나 답답했으면은 그곳에서 행한 일을 두로와 시돈이라는 이방 고을이지요. 여기서 행하였다면은 그들은 벌써 회개하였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너무 안타까워서 하는 말씀입니다. 무엇이 그렇게 안타까운가 하면은 그들이 도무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고 그들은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의 많은 내용들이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더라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 계속해서 선지자를 보내서 하시는 말씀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말씀하셨고, 세례요한 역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러니 성경에 왜 그렇게 회개하라는 말씀을 오랫동안 그렇게 많이 하였는가 하면은 회개하지 않으면은 망하기 때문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은 도무지 구원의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이 왜 망하느냐? 죄 때문에 망하느냐? 그것이 아니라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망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죄인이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은 모두를 다 용서하시려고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끝끝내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으면 하나님도 그 사람을 구원해 줄 방법이 없습니다.
말세에 우리 사람들의 심령 상태 아주 깊이 병들어서 그 심령이 아주 딱딱하게 굳어 있어서 울지도 아니하고 그리고 웃지도 아니하고 너무 그렇게 무감각한 사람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다면은 내 자신이 지금 말세를 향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또 너무 이기적이 되어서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고 남에 대한 배려와 이해심이 점점 떨어집니다. 세례요한을 보고도 미쳤다고 하고 예수님을 보고도 먹기만 탐하는 자라고 비난하는 그 바리새인 서기관들, 그 사람들은 이미 말세를, 멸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은 우리가 회개해야 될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은 우리가 반드시 고쳐야 될 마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마음을 갖고 살아가고 있다면 이 세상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자신이 먼저 우리의 심령 상태가 잘못되어 있다, 병들어 있다, 너무 이기적이다 하는 것을 깨닫는다면은 이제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의 심령을 부드럽게, 또 우리의 심령을 더 따뜻하게 넓게 그렇게 가져야만 합니다. 또 그런 권사님들이 될 때에 우리 교회가 훨씬 더 따뜻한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찾아서 그들과 함께 같이 눈물 흘려줄 수 있는 그런 권사님들, 정말 누군가를 위해서 쉼 없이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눈물의 권사님들이 될 때에 더 많은 우리 성도들이 힘을 얻게 되고, 그리고 그런 따뜻한 사랑이 그 심령들이 가득한 교회가 될 때에 우리 교회가 더 복 있는 그런 교회가 반드시 될 줄로 믿습니다.